자, 여러분 오늘 아, 열세 번째 레슨입니다. 돼지는 진주를 싫어해요. 이게 오늘 아, 레슨의 아, 제목이에요. 이 구절은 어디 나오는 구절이냐? 산상수훈에 우리가 판단하지 말라 그 다음 구절이 이 구절이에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고민을 했어요. 왠지는 판단하지 말라? 그 다음에 왜 갑자기 아, 개, 돼지 얘기가 나왔나? 그리고 난 뒤에 바로 나오는 구절이 뭐냐면 구하라, 그러면 찾으라, 이, 이 얘기가 나와요. 근데 이 말은 왜 거기에 갑자기 들어갔느냐가 저한테는 굉장히 아, question, 질문이 됐어요. 그래서 이 구절을 앞에다 붙여야 되나 뒤에다 붙여야 되나 아니면 독립구절인가, 아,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하다가 아, 결국에는 앞에도 붙일 수 있고 뒤에도 붙일 수 있는 내용이구나 하는 걸 깨달았고, 아, 오늘은 그래서 이 부분만 가지고 설교를 하려고 해요. 구절은 이렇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육 절. 너희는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아라. 그것들이, 그것들, 그래서 사람이면 그렇게 표현 안 했을 거예요. 개와 <laughs> 돼지니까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것들이 발로 짓밟고 돌아서서 너희를 물어뜯을지도 모른다. 이게 아, 본문 오늘 같이 공부할 내용의 전부예요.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이요. 여러분, 아, 왜 갑자기 예수님은 가리키다 말고 개, 돼지, 그리고 사람, 이 세 가지를 같이 아, 얘기를 했을까요? 우리가 잘 안 쓰는 용어들이에요. 우리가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아, 개 취급한다, 돼지 취급한다 그러면은 아, 굉장히 모욕적이잖아요. 근데 아, 그걸 예수님은 사용하셨어요. 내용은 아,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아요. 이게 아, 그래서 제 아, 설교 시리즈 중에 걱정하지 말아요 그대, 그 다음에 판단하지 말아요 그대, 네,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말아요 그대. 그래서 시리즈 삼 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한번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 왜? 왜 예수님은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셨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두 가지 포인트인데요. 첫째, 개는 거룩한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여러분, 이 개의 얼굴을 봐요. 이 개가 아, 이렇게 있는 이유는 자기가 좋아하는 게 눈앞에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마찬가지로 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말을 했을 때 이 말을 누구한테 한 것인가? 대체 예수님은 이 말을 누구한테 한 걸까요? 여러분, 아, 이, 이 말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은 예수님이 아, 초기에 산상수훈으로 했다는 얘기는 이방 사람들, 다시 말해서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한테 한 얘기가 아니에요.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은 다 유대인들이었어요. 유대인들은 대, 대부분이 아니라 전체가 다 하나님의 민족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 근데 그들한테 아, 너희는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아라 하는 그 안에 개와 돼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청중이 이 얘기를 들을 때 이게 자기 얘기라고 생각하면 옆에 있는 사람처럼 화가 났을 거예요. 화가 나도 엄청났겠죠? 예수님이 왜 돌아가셨느냐? 이것 때문에 <laughs> 돌아가셨어요. 실질적으로 그들한테 던진 말이 그만큼 쉽지가 않았던 거예요. 거룩한 것의 의미는 성경이에요. 말씀이에요. 이 말, 이 말씀에 다른 표현을 썼을 때 거룩한 것이죠. 그죠? 근데 그 말씀을 개한테는 던지지 말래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성경에는 개에 대한 얘기가 여기서 한 번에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기억나는 구절들이 몇 개 있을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아, 빌립보서 삼 장 이 절이에요. 포피를 베어 할례하는 것을 자랑하며 악을 행하는 개 같은 자들을 주의하십시오. 우리가 진짜 안 쓰는 말이죠. 아, 우리가 아, 누구한테 이 소리 했다, 욕했다. 우리 크리스찬이 이 말을 했다. 어떻게 감히 크리스찬이 아, 그런 욕을 할 수 있어. 근데 성경에 아, 특별히 바울이 또 예수님도 아, 개와 같은 자들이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강한 메시지를 던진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떤 때 이 강한 메시지의 뜻이 뭔지를 이해하려고 들지 않으면은 우리도 그 취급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 대체 뭐가 문제예요? 할례를 받는 것이 문제예요? 또 할례를 받은 걸 자랑한다. 그게 문제예요? 여러분, 이 구절을 분석해 보면요. 할례를 받는 거는 거룩한 종교적인 행위고 가장 어려운 행위 중에 하나예요. 근데 아, 그거를 한 것에 대해서 자랑한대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 자기가 아, 유대교의 열심당파다. 아니면 여러분 아, 기독교로 치면 난 진짜 놀라운 크리스찬이야. 나는 오래된 크리스찬이야. 나는 헌신했어. 아, 그와 같은 종교적인 행위에 대해서 자랑하는 사람을 얘기해요. 근데 문제는 그게 나쁘다가 아니에요. 악을 행하는. 자, 그와 같은 사고 속에서 크리스찬으로 보여지는, 유대교로 보여지는 열심당원 같지만 악을 행하는 개 같은 자들을 주의하라. 여러분, 이 얘기는 우리 안에, 크리스찬 안에서도 실질적으로 크리스찬의 모형은 있지만 또 어쩌면 크리스찬으로서의 열심은 있지만은 마음엔 악이 가득 찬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들을 주의하라고 얘기했어요. 왜 주의하라 그럴까요? 잘못하면 물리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 나이브할 때가 있어요. 나이브하다는 말을 한국말로 뭐라 그래야 되죠?
그냥 마음만 좋아가지고 그냥 다 괜찮겠지? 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때 교회에서는 우리가 무장해제를 해요. 근데 왜 대부분의 아, non-크리스찬들 아니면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누구한테 상처받다냐면 교회 집사님들, 교회 목사님들, 교회 친구들, 교회 형들 다 거기서 상처받았대요. 왜냐면 아, 안전장치를 풀었는데 거기서 오는 아, 악한 행위들이나 악한 마음들이 오면 우리가 상처를 받게 되죠. 근데 그래서 아, 성경에는 아, 예수님이 아주 클리어하게 썼어요. 재, 재밌게도 그 앞에는 판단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판단하지 말라는데 어? 다 우리 판단하지 말라니까 이 사람들 좋은 사람 저 사람들 좋은 사람 다 좋은 사람일 거야. 그러다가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 다음 구절은 뭐라고 써놨냐면 개 같은 자들을 주의해라, 조심해라. 왜요? 거룩하고 종교적인 것 같은데 마음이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요약하면 그래요. 우리 개 같은 제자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좀 표현이 좀 강해서 죄송합니다. 우리도 개 같은 제자가 되기가 쉬워요. 교회 오래 다녔기 때문에, 교회에서 오랜 시간 봉사했기 때문에, 인도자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빠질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이 성장하지 않으면 거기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 개 같은 사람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아, 제가 산을 좋아해서 산을 자주 가면은 산에는 꼭 고양이가 있어요. 그것도 중턱이나 꼭대기 올라가면. 어떤 데 굉장히 불쌍해요. 제가 겨울산을 좋아하기 때문에 눈이 덮인 산을 가거든요. 그래서 한라산, 아, 또 설악산 다 눈 덮인 산을 이제 갔다 왔어요. 아, 또 북한산도 마찬가지고 갔다 보면 고양이가 꼭 있어요. 근데 저는 아, 가방에 가져가는 게 아몬드 아니면은 아, 호두를 가져가요. 제 간식으로. 그래서 가서 이제 그걸 먹다가 고양이를 보고 있으면 뭘 주긴 줘야 되겠는데 뭐 줄 게 없으니까 이제 아, 아몬드를 갖다 던져줘요. 안 먹어요. 그때 깨달아요. 아, 고양이는 아몬드를 싫어하는구나. 여러분, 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아, 하나님의 말씀이 던져졌는데 우리가 아, 그걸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는 그 던져졌을 때 알아요. 그래서 아, 제가 요즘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관심이 있는데 소문도 좋아하고 비방도 좋아하는데 말씀은 별로 안 좋아해요. 우리가 어떤 때, 아, 그래서 고양이한테 한 번 던져주고 두 번 던져주죠. 그 다음에 안 줘요. 왜냐면 웨이스트, 낭비잖아요. 내 그 귀중한 아몬드를 그 산에 갈 때 무거워서 조금밖에 안 가져가는데 그거를 웨이스트 하는 거는 지혜롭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줬는데 안 먹는다 그러면은 that's it.
근데 우리는 때로 아, 크리스찬으로서 오해할 때가 있어요. 끝까지 줘야 되는 줄 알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에너지를 어떤 때는 거기다 다 쏟아부어요. 왜냐면 아, 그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데 계속해서 주려고 하면 그게 controlling이고 아, 그게 아, 사람들에게 상처되는데 우리는 사랑은 끝까지 하는 거라고 배웠거든요. 그래서 사랑을 잘못 배운 거예요. 사랑은 끝까지 하는 게 아니라 받아줄 수 있는 만큼 주는 게 사랑이지 억지로 주는 거는 자기 사랑인 거죠. 근데 그래서 아, 사람들을 어떻게 분별하느냐, 이, 이걸 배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에 오히려 마음이 참된 변화를 받은 사람이라야 참 유대인이며 기록된 율법이 아닌 성령님에 의한 마음의 할례가 진정한 할례입니다. 이런 사람은 칭찬을 사람에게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오래된 크리스찬이냐, 얼마나 헌신을 많이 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의 할례가 필요하다. 마음의 성장이 필요하다. 여러분, 대부분 우리 대전교회 우리 몇 명 빼놓고는 다들 오래된 크리스찬이잖아요. 우리가 봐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개와 같은, 죄송합니다만 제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의 할례를 중요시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마음의 성장을 포커스해야 돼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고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교회 안에서도 사람의 칭찬과 사람의 인정과 사람에게 자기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때 우리의 삶은 전혀 해피해질 수가 없어요. 사람을 기쁘게 하다 보면 사람 앞에서 춤추게 되죠. 하지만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개 같은 사람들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오 절인데, 그래서 오늘 개 시리즈예요. 아, 성경에 나오는 개에 대한 얘기들을 얘기한다면, 그러나 개 같은 사람들과 마술사와 음란한 사람과 살인자와 우상숭배자와 거짓말을 좋아하고 지어내는 사람은 성 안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아, 이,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총할 정도로 예수님은 또 제자들은 개 같은 사람이라고까지 표현을 했느냐. 여러분, 이 표현은 하나님이 극도로 싫어하고 극도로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들의 가장 많은 tendency는 마술사와 음란한, 살인자, 미워하는 것, 우상숭배자, 거짓말을 좋아하고 지어내는 사람. 바로 그 사람들은 성 안에 들어오지 못할 거라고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아, 우리가 결심해야 될 게 있다면은 아, 진짜로 아, 우리의 삶이 우리 마음속에서의 변화를 받아야 되겠다. 아, 그 결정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는 누군가 사랑할 때 여러분 controlling 하거나 끝까지 들어가지 마세요. 한 번, 두 번, 아, 여러분이 전해줬을 거, 여러분의 진실을, 사랑을 전해주고 난 다음에 그게 들어가지 않을 때는 조금 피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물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 사랑의 지혜가 필요하고 또 사랑도 우리가 아, 배울 수 있는 아, 우리 모두가 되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럼 분별력의 달인 강지호를 제가 소개합니다. 아, 이 강지호, 아, 이 몇, 몇 살 됐죠? 네, 이십삼 개월 만에 분별력을 깨달으신 분이세요. 여러분, 아, 여기 잠언 팔 장 오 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분별력을 얻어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사리에 밝은 자가 되어라. 그래서 성경은 분별력에 대해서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아, 크리스천들 지금 아, 이 시대를 사는 우리 교회 크리스천들한테 가장 필요한 게 있다면 분별력이에요. 근데 이 분별력이 다른 표현으로 쓰면 판단이 돼요. 근데 판단하지 말라 그랬는데 분별력은 있으래요. 자, 그 얘기는 판단하고 분별력이 틀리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아, 지호가 왜 분별력의 달인이냐? 제가 아, 전에 볼 땐 몰랐는데 한 달 전에 왔을 때 지호 입에서 나온 게 딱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이거 아빠 거, 이거 엄마 거. 근데 아, 우리 아, 지호 부모님이 뭘 했는지 모르지만 한 가지 애한테 잘 가르친 게 있어요. 분별력이에요. 이게 누구 건지에 대해서 정확해요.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 돌아다니다 보면 지호가 계속 소다가 나오면 저기 콜라 나왔다. 아빠 거. 아, 신기할 정도로 아, 아빠가 콜라를 <laughs> 좋아하는구나. 여러분, 판단은 no예요. 지호는 판단하지 않아요. 자, 무슨 소리냐면요. 지호가 이게 뭐, 아, 맞다 틀리다가 아니에요. 이게 누구 건지 분별을 할 뿐이지 판단하지 않아요. 아직까지 그 판단하는 그 거기까지 가고 있질 않아요. 단지 옳다, 그르다, 이게 아, 누구 거다, 이거를 분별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판단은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제가 좀 서브로 말씀드리면은 지난번에 이제 판단하지 말아요 그대를 했을 때 아, 야보, 야고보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을 판단하는 거라고. 서로를 판단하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제가 아, 좀 덜 떨어졌다.
그래서 누군가가 아, 저의 들떨어짐을 아, 판단한다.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저를 누가 만들었어요? 제가 얼굴이 좀 시커멓고 좀 아, 그래 보여도 하나님이 만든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여러분, 아, 피카소가 어떤 그림을 그렸다면 우리가 감히 판단 안 하잖아요. 아, 피카소가 어떤 그림을 그렸다 이해 못해도 판단하기보다는 이해하려고 노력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을 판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서로를 판단하는 거는 하나님을 판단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작품을 우리가 감히 이게 잘 됐다 못 됐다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아, 판단은 하나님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별하고 판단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면 판단, 그러면 우리가 부족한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나쁘냐? 부족한 게 있어도, 그래서 남편을 부족하게 만들어도 아내는 도울 짝이라 그랬지 판단할 짝은 아니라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 아, 모두가 다 아, 판단하면 안 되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 때 다 디엔에이를 다르게 만들었고 우리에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다 있는데 하나님 작품이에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은 판단할 때 뭘 판단하냐면 우리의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우리의 부족함으로 판단하지 않고 우리의 악한 마음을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마음, 아까 그래서 할례를 받아서 자랑하고 악한 마음을 꿈꾸는 자들, 거짓말을 지어내는 사람들, 바로 그들은 판단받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판단한다 그랬죠. 그러면 그 모든 문제가 어디서 나오냐? 마음의 겸손입니다. 마음의 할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아, 우리가 한 가지는 알아야 돼요. 우리가 사람들을 판단하지 않아도 우리가 yes와 no는 알아야 돼요. 누군가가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아, 이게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구나. 왜냐면 주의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아, 우리가 아, 더 분별력을 키우는 거, 마음의 할례를 받는 거, 이 두 가지가 우리가 성장해야 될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아, 두 번째 포인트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돼지는 진주를 싫어한다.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지 모르겠는데 돼지는 진주를 싫어한대요. 여러분, 너무 당연한 얘기 같죠? 그러면 아, 성경에서 진주는 뭐냐 이거예요. 여러분, 아, 진주는 마태복음 십삼 장에 아, 진주 표현이 많이 나와요. 또 하늘나라는 아름다운 진주를 구하는 장사꾼과 같다. 그가 아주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고 가서 가진 것을 모두 팔아 그 진주를 산다. 얼마나 귀하면 모든 걸 다 팔까요? 자기 집이고 뭐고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산대. 왜냐면 그만큼 가치 있는데 그 진주가 뭐냐? 하늘나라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가치를 모르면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겨요. 여러분, 여러분이 아, 잘 아는 구절, 지금 이 구절 바로 다음 구절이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다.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구하는 사람은 받을 것이며 찾는 사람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사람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중에 자기 아들이 빵을 달라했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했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악한 사람이라도 자기 자녀에게 좋은 선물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 구절은 너무나 잘 아는 구절이고, 아, 이건 넌 크리스천도 알아요. 구하라 그러면 주실 거예요. 다들 좋아해요. 왜냐하면 준다니까요. 찾아라 그러면 찾을 거예요. 얼마나 희망적이에요. 문을 두드려라 하면 열릴 것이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구하면은 굉장히 놀라운 크리스천인 줄 알아요. 왜요? 기도 많이 하는 걸로 들리잖아요. 아, 많이 구했어요. 많이 기도했어요. 일맥상통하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많이 구했기 때문에 아, 난 영적이야.
하다못해 지호도 얼마나 많이 구하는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
먹을 게 없으면은 먹을 거 달라고 얼마나 달래는지 몰라요.
누가 또 구해요? 돼지가 구하거든요. 돼지도 엄청 구, 굶주려 봐요. 꿀꿀꿀꿀꿀꿀꿀꿀. 자, 그러면 그게 영적인 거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떨 때, 아, 저 집사님이 뭐 기도를 뭐 일곱 시간씩 해요. 저 집사님이 새벽 기도에 여덟 시간, 아, 아침 새벽에 나가가지고 뭐 한 시간씩 금식 기도해요. 자, 그게 영적인 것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 영적인 건 거기서 분별되지 않아요. 왜요? 돼지도 구하니까요. 문제는 돼지도 구한다. 어쩌면 우리보다 더 열심히 구할 수도 있다가 제가 서브 포인트로, 어, 이거 제가 안 보이나요? 아, 서브 포인트로 해놓은 거예요. 돼지도 구해요. 얼마나 열심히 구하는데요. 여러분, 이 구절을 잘 보세요. 그 똑같은 구절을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는 악한 사람에도 자기의 자녀에게 좋은 선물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문제는 아까 구절에서는 마태복음 더 좋은 것이라 그랬거든요. 더 좋은 걸 주지 않겠느냐. 누가는 나중에 썼을 때 그걸 풀어 썼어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근데 문제는 돼지는 밥을 원했지 성령님을 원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성령님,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는 진주인데 진주는 돼지가 원한 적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돼지처럼 될 수 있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도 열심히 구해요. 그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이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했는데 문제는 성령을 원하지 않는 게 문제예요. 누가요? 돼지가요. 돼지가 원하는 건 밥이지 성령이 아니잖아요. 돼지는 무엇을 구했는가? 밥이요. 먹고 사는 거 아니면은 진짜 자기가 진짜 눈에 자기가 진짜 보, 조, 보, 보고 난 다음에 좋아할 것들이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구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태복음 육 장에 뭐라 하냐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런 거 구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똑같은 거예요. 아, 우리가 의식주나 돼지나 동물이나 우리나 아, 똑같은 걸 구하는데 우리는 그러지 말라 그랬어요. 이방인은 그러는데 우리는 그러지 말라 그랬어요. 돼지의 문제는 더 좋은 것에 대한 분별력이 없다는 거예요. 더 좋은 것이 오면은 해피하지 않아요. 왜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요. 우리가 하나, 하나님이 우리가 구하는 걸 주셨는데 기도의 응답을 받았는지 모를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셨는데 모를 때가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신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걸 주셨기 때문에 어떨 때 이해가 안 돼요. 아, 나 이걸 달라 했는데 너무 좋은 걸 줬는데 이, 어, 내가 달라는 게 이게 아니에요. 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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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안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더 화를 내고 짜증을 낸다는 거예요. 뭐에 대한 문제예요? 분별력에 대한 문제예요. 성령님을 받았는데 성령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모르는 게 문제예요. 근데 성령님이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사랑과 기쁨과 평안과 인내와 친절과 선과 신실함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주신대요. 자, 이 말이 뭐예요? 여러분, 엄청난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기도하는 그 모든 것이 여기 다 있어요. 여러분이 구했던 specific하게 뭔가 달라 그랬는데 그거를 모든 걸 다 커버해 주는 게 성령님인 거죠. 성령님이 우리에게 와도 성령님을 따라 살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거기서 오는 베네핏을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가르침을 실천해야 된다. 여러분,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인지, 개는 말씀과 마음의 변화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가 오면은 거부를 해요.
돼지는 하나님 나라와 성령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짓밟아버리고 말아요. 근데 우리가 개와 돼지처럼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한 거 좋아해야 돼요. 지금도 온 난리를 피면요, 아, 진짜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말씀의 사모예요. 여러분한테 감사하는 건 여러분이 여러 가지 일이 있고 여러 혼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도 여러분이 말씀을 집중하고 있다는 게 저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두 번째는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중요하고 그게 여러분의 미래예요. 여러분의 외모도 아니고 여러분의 많은 아, 부분이 아니라 여러분 마음을 지켜내야 돼요. 그 마음이 깨끗하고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가야지 아, 그게 여러분의 미래를, 여러분의 아, 하나님이 줄 축복을 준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돼지는 자기가 원하는 게 나타나야지만 기쁘잖아요. 근데 분별력이 있는 사람은 그보다 더 큰 게 오면요, 무한한 감사를 드려요. 와우, 나는 이걸 원한 게 아니라 이렇게 큰 걸 주셨어? 그러면 그거와 함께 여러분은 아, 성령님의 열매 속에 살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것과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고요. 우리는 성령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또 우리도 개와 돼지가 되면 안 되는데요. 아, 우리, 우리가 사람들을 도와줄 때도 여러분, 아, 판단력, 분별력이 필요해요. 제가 아, 실수했다고 느끼는 거는 아, 사람들을 끝까지 도와줘서 끝까지 바꾸려고 노력하면서 사람들한테 상처도 많이 줬고 저도 에너지를 너무 많이 뺐어요. 그 결과가 지금 어떤 사람들은 아, 화가 나 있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건 지혜로워져야 되고 아, 나도 깨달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지금 아, 제가 하는 게 있어요. 사람들한테 사랑으로 진실은 얘기하지만 그 이상에 대할 것은 그들의 선택에 맡겨요. 아, 우리가 때로는 아, 그것까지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거기서 오는 아, 폐단을 많이 겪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진실을 아, 얘기는 할 수 있지만 그 다음에 아, 그들이 그것을 받아들일지 않을 땐 때로는 아, 좀 더 여러분이 여유를 갖고 기다리거나 피해 있어야 될 때도 있어요. 우리가 어떤 때 아, 안 듣는 사람한테 계속 듣게 하려고 계속 가다 보면요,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물림을 당할 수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바, 아, 사울하고 다윗, 다윗이에요. 다윗한테 좋은 걸 주려고, 아, 아, 사울 왕한테 다윗이 좋은 걸 주려고 했는데 죽이려고 했거든요. 그때 만약에 아, 다윗이 멍청하게 아, 난 사랑하니까 계속 여기 있어야 되면 죽었을 거예요. 근데 그때 뭐했냐면 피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피해 있는 게 나아요. 아, 거길 가서 아, 내가 진짜 사랑하니까 내 목숨 바쳐서 사랑할 거야. 아, 그, 그걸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 잠정적으로 피해 있는 게 나아요. 근데 문제는 아, 어떤 때는 못 참아요. 근데 끝까지 인내는 필요해요. 아, 하나님보다 먼저 가지 말라고.
우리가 어떤 데 못 참으니까 하나님보다 먼저 가요. 그게 사울 왕이에요. 좀 기다려야 되는데 너무 못 참으니까 자기가 먼저 해버리니까 아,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잖아요. 또 오늘 아, 드리는 레슨은 참 아, 어려운 레슨일 수도 있고 또 굉장히 practical한 레슨일 수도 있어요. 개와 돼지를 통해서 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은 메시지가 뭔가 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개를 어떨 때 표현했고 진주를 어떨 때 표현했고 대체 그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가 구하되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가집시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안 왔다고 여러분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성령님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실지를 잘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레슨을 마치겠습니다.